주렁주렁 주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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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렁.
우와!
우와. 물고기다.
우와, 여기 봐. 우와!
우와. 새다. 봤어?
우와. 안녕.
안녕. 구독, 구독. 안녕.
엄마 보여주세요.
엄마 보여주세요.
이야, 곰돌이네.
뿌이. 미소. 귀요미.
아, 예뻐라. 곰이다. 곰. 베어. 그래서 곰돌이가
우리 뒤로 뒤로 이렇게.
꽥꽥 꽥꽥 꽥꽥.
꽥꽥.
꽥꽥
귀요미. 꽥꽥 해봐. 꽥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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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꽥꽥
꽥꽥. 우와, 홍학이다, 홍학. 홍학 너무 예쁘다.
우와. 껍질 이쁘다. 우와.
봤어? 타틀.
타틀 크다. 여기도 있네.
안녕.
안녕.
풍덩.
빠져, 빠져, 빠져.
빠졌어.
여기, 여기.
우와.
안 돼.
우와.
올라가네.
무슨 색이야?
골라 소리.
고릴라 소리가 나. 뒷짐지고 뭐해.
두 마리다, 두 마리.
두 마리. 크다. 예수한테는 없어요. 예수한테는 없어. <laughs> 예수한테 없어.
예수 사진 찍어줄게, 예수도.
우와.
수달인가?
우와.
엄마가 줘볼게.
우와. 엄마가 물고기, 우와, 물고기. 물고기 드라마. 예수한테 잡아, 예수한테 줘. 어, 먹네, 먹네, 먹네.
어딨어? 어머, 귀여워.
저기 뭐야, 친구들?
밑에서.
어, 너 나가서 뭐하니? 뭐해?
와, 대박. <gasps>
왜요?
캥거루다.
밖에 나가서 뭐해?
너 뭐해? 캥거루야.
캥거루야, 뭐해? 안녕.
나.
하이파이브 해줘, 하이파이브. 캥거루 하이파이브.
얘 무슨 짓 할까봐 못하겠어.
아,
뿌이, 막 캥거루야. 뿌이. <laughs>
아니야. 찍고 있잖아. 캥거루 뿌이 했어?
캥거루 밖에 나가서 뭐한대?
캥거루 악수해주고 와.
아니야.
아니야, 윤우야. 캥거루, 캥거루. 들어가.
집에 가, 집에. 나와서 뭐해? 집에 갈 건가 봐.
거기로 들어가.
집에 갈 거래. 응, 집에 가네. 잘 가. 그거 끼면 밥 주는 줄 알고 오잖아.
Come on.
머니.
오, 엄마한테 왔다. 먹는다. 먹네. 먹네. 우와, 잘 먹는다. 우와. 그레이트. 박수. 우와. 발레.
오!
안녕. 먹네. 먹네.
마음에 들어?
운전, 운전, 템보, 템보.
탱고야? 운전해?
깨깨기, 깨깨기.
깨끗하게 닦았어. 재밌어?
이거 재호야 끝까지 돌아가? 어, 돌아가네. 재호야, 이렇게 돌려도 된다 이거.
하고,
재호야, 이거 계속 돌려봐.
그래서 저거 해보고 싶어?
이게 돌리고.
바꿔 됐다, 이제 펭귄 보러 가자, 이제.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야. 빵빵.
빵빵. 재밌어?
눌러. 빵빵. 빵빵. 눌러, 눌러.
다 됐다.
안 돼.
내리자.
아니야, 아니야. 코에, 코에.
고래.
코에 타, 코에 타.
고래 탈 거야?
이어서.
가자. 펭귄 보러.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배, 배.
어.
우와!
우와, 이멜리.
운전해, 운전.
운전.
하늘로 가는 거, 하늘로.
갑자기 무서워? 이거 운전하는 거야. 이렇게 아빠랑 같이 해봐.
우와, 멋지다.
오케이, 오케이.
무서워.
안 무서워.
아니야, 아니야.
내려?
아니.
엄마랑 같이 타자. 벨트, 벨트.